입산에서 들어와서 조금 진행을 하다 보니까 예쁜 갓버섯이 눈에 들어옵니다. 야, 피지 않은 갓버섯. 이쪽 지방에 많이 늦다 보니까 고맙습니다. 해발 750m 지점에서 능이 유생을 발견했습니다. 이거 나오다가 요거는 타버리고, 요 아래쪽에 보면 조그만하게 이제 발생이 된 겁니다. 남부지방 750지대 능이 유생 발견. 유생이 바글바글하게 지금 발생이 돼 가지고 아주 작습니다. 50원짜리 동전 그 정도 밖에 안 되네. 야, 한참 자라나오는 애들이니까, 야, 일단 눈에는 안 띄어야 되죠. 아, 참. 좀 하나요, 봐라요. 아유, 진짜 작다. 반갑습니다.
그러면 이제 능이가 나기 시작한다고?
네. 여름에 나는 거 그런 건 아니고.
네, 지금 나는 거.
야, 하여튼 노루궁뎅이가 드디어 보입니다. 아따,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능이가 시작됩니다. 징표로 가을 노루궁뎅이가 보이면은 능이 유생이 발생됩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참 귀하게 갈송이 하나 봅니다. 요거 틀림없이 갈송이 맞지 싶다. 감사합니다. 갈송이가 맞습니다. 이 단단한 땅이에요. 아이고.
이런 건 아니잖아.
예? 노루궁뎅이 같은 거 보이나 봐. 이야, 갈송입니다. <laughs> 이야, 감사합니다. 맛이라도 보겠네. 올라오다 보니까 달걀버섯이 이제 나오네요. 어린 달걀버섯인데, 야, 귀합니다. 아랫지방은 달걀버섯도 이제 나오네. 고맙습니다. 잘 봐야 되겠네. 아까 그보다는 조금 컸는 능이 유생 발견입니다. 한 500원짜리 두 개 정도 되네. 500원짜리 두 개 정도 되는 능이가 딱 다발능이가 발견됐네요. 아따, 감사합니다. 이제 생기는 것도 있고 뭐. 아직 채취할 수준은 아니지만은 일단 어린 능이가 발견됐어요. 감사합니다. 야, 예쁘네요. 고맙습니다. 이 주변으로 한 사방 30m 지점 정밀 탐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따, 고맙습니다. 한 꼬다리라도 채취가 가능한 능이 맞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그래도 비를 맞았어도 그런대로 상태는 괜찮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요거는 첫 수확입니다. 엄밀히 치면은 채취할 만한 능이. 고맙습니다. 굿입니다.
와우. 능이 제법 보입니다, 유생이. 야, 야, 여기네. 여기. 아, 또 요 유생이 들어앉았네. 아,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야, 예쁘게 이제 나오는 것도 있고. 이거는 채취 가능하다. 이거는 채취 가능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 정도는 뭐 맛은 봐야 되겠네. 고맙습니다. 옆으로 아직 요거는 어린이 100원짜리 500원짜리 정도 되네요. 아따, 오늘 덕분에 오늘 행운의 날입니다. 능이를 이제 채취 가능한 걸 봤으니까 예쁘네요. 이야, 오늘 <clears throat> 오, 채취 가능한 능이. 이야, 고맙습니다. 오늘 행운의 날입니다. 아따. 아, 한 다발. 한 다발 예쁩니다. 와, 고맙습니다. 굿입니다. 일단 요 주변에 유생들이 자그마한 게 보입니다. 채취할 만한 능이 바로 밑에 조그만 유생 여러 보이네요. 아따, 요 자리에 주변에는 좀 있겠는데. 고맙습니다. 채취할 만한 능이도 만나고 오늘 기분 좋습니다. 그래도 맛은 볼 수 있어서 고맙습니다. 오늘 능이 처음으로 손맛을 봤는데, 야, 접시끌거리가 막 완전 대형 사이즈입니다. 초대형. 야, 이것도 엄청 귀하더니만 이제 좀 보입니다. 앞전에는 접시끌거리 하나도 보기 힘들었는데. 아, 이건 진짜 크네. 한 가방. 아따, 땀이 흠뻑 젖었다. 아침에 올라올 때는 좀 시원하더만. 아, 고맙습니다. 천천히 이제 하산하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아따, 달걀버섯입니다. 달걀버섯, 붉은 달걀버섯. 야, 이건 맛있지? 우와, 맛있는 달걀버섯이네요. 아, 여기도 빨갛게 예쁘다. 이거는 식용 가능하면서 맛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